안녕하십니까. 경북도민방송의 권선혜입니다. 예천군은 올해 산림자원 육성과 산림소득작목 경쟁력 강화, 산림복지 서비스 다각화를 통한 산림 르네상스 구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국민의 안전을 위한 산림복원 분야에 최우선으로 예산을 지원합니다. 지난해 집중호우로 산사태 피해를 입은 지역의 산림복원을 통해 산림의 공익적 기능을 회복하고 재해를 방지하는 등 실효성 있는 정책을 통해 국민들에게 안전하고 편안한 삶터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국민의 생명과 재산보호, 산림재해 최소화를 위해 산불방지 예방활동을 강화하며 소나무 재선충병 대응 집중 관리지역을 선제적으로 방제합니다. 그리고 탄소중립 실현을 위해 총 30억 원의 예산으로 819ha 규모의 숲가꾸기 사업을 실시하고 산림재해 방지, 미세먼지 저감 등을 위해 79ha 규모의 조림 사업도 추진합니다. 또한 임가소득 증대를 위해 임산물 생산 기반 및 유통기반 조성, 백두대간 소득 지원, 산림소득 및 임산물 소득 증대 지원, 산림작물 생산단지 지원 등의 사업을 추진합니다. 국도비 지원 사업 외에 생산자 단체별 맞춤형 지원을 추진하고 임산물 유통 여건 개선 사업과 농작물 재해보험 사업을 대폭 확대하는 등 임산물 경쟁력 강화에도 기여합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국민들의 휴식과 정서 함양을 위해 산림의 사회문화적 기능 강화에도 노력합니다. 서본공원을 정비하고 남산공원을 예천군 랜드마크 공원으로 조성해 주민들에게 여가활동 및 휴식 공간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2026년까지 충남 태안부터 경북 울진을 연결하는 동서트레일에 예천 구간 숲길을 개설하고 기존 노선을 정비해 증가하는 트레킹 수요를 충족시켜 관광객 유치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끌어냈습니다. 김학동 예천군수는 산불, 산사태 등 산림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것은 물론 산림경제, 산림복지 등 적극적인 산림정책 실현을 통해 국민과 임업인이 모두 행복하고 풍요로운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